자, 제가 오늘은 광주시 북구 동림동, 여기가 동림 일지구라고 하는데, 이렇게 제가 얼마 전에 여기 시간돼지라고 해서 참수 숯불구이 전문점 우리 그 청년시육 이용범 대표님이 운영하는 그 시간돼지 그 동림동 본점에 제가 한번 소개를 한 적이 있어요. 근데 오늘 좀 늦은 시간이고 지금 장맛비가 북상하는 중인데 지금도 비가 장맛비가 내리고 있어요. 근데 제가 오늘 어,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굉장히 늦은 시간에 지금 왔습니다. 어, 그런데 우리 이거 이용범 대표님이 그냥 어, 개, 괜찮다고 이렇게 또 승낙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정말 먼 길을 마다 않고 오늘 달려왔거든요. 이 어, 장맛비를 뚫고서 왔는데 정말로 제가 이용범 대표님한테 감사의 말씀을 드리는 것이 뭐냐면, 물론 그래요. 저희들도 이제 이렇게 약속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좀 뭔가 어 이렇게 지체가 되고 그러는데 저도 최대한 약속을 지키려고 노력을 해주고 있고, 그리고 이제 우리 이용범 대표님도 초벌기가 설치를 해야 닥트 공사도 오고 에어컨도 뭐 이렇게 하고 테이블 조정도 하고 여러 가지를 일머리를 잡아놨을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오늘 좀 꼭 좀 해달라고, 오늘 마침 휴무라서 어 일머리를 해야 자기네가 그 다음 어 일이 진행이 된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오늘 광주시 북구 동림동 동림 일지구에 내려와 가지고 이렇게 시간돼지, 근데 여기는 제가 와서 이렇게 보시면 메뉴가 굉장히 좋아요. 마늘돼지, 양념갈비, 매운갈비도 있고 매운 불돼지도 있는데 어 우리 이용범 대표님이 지금 몇 년 차 이렇게 운영을 하는데 굉장히 장사가 장사가 안 돼서 뭘 바꾸는 것이 아니에요. 장사는 꾸준히 되고 올라오는데 뭔가 손님한테 좀 서비스 차원에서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겠다. 그리고 요즘에 날씨가 너무 덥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어 뭔가 초벌을 해서 내는 서비스를 좀 개선을 하고 손님들한테 그런 면을 좀 보여줘야 되겠다. 왜냐면 이렇게 양념갈비나 이런 것을 굽는 시간이 너무나 이렇게 테이블에서 오래 걸리다 보니까 날씨도 덥고, 그래서 어 우리 이용문 대표님은 어 이렇게 뭔가 업그레이드, 정말 리뉴얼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리뉴얼 한다는 그러한 그 심기일전의 그 마음을 가지고 어 진행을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기쁜 마음으로 오늘 제가 늦게 내려와 가지고 어 성공적으로 이렇게 설치했다는 소식을 여러분들한테 기쁜 소식으로 전해드릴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광주시 북구 동림동 어, 시간돼지 동림동 본점에서, 자, 유니콘 시스템 신찬우 대표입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가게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왔어요. 가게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지금 어 바로 들어오는 입구 쪽에 이렇게 주방이 설치가 돼 있고, 어 안쪽으로 이렇게 이제 깡통 테이블이라고 하죠. 깡통 테이블도 돼 있고 하는데 그렇게 테이블이 많지는 않아요. 테이블이 많지는 않은데 저녁이면 일시에 손님들이 오기 때문에 어 여기에서 이제 손님 테이블에서 이제까지는 어 직접 손님들이 구워, 구워 먹는 그러한 스타일로 영업을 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테이블 회전율도 좀 늦고 그러다 해가지고 아, 우리도 뭔가 이제 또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겠다 했는데, 제가 잠깐 요렇게 화면을 돌려서 보시게 되면 정말 멋지게 돼 있죠. 이게 유니콘에서 나오는 담양식 직화훈연 초벌기 삼 구 특대 부스 후드형이라고 저희가 이름을 붙였거든요. 정말 이순신 장군의 거북선을 만드는 심정으로 저희는 이것을 작업을 해줍니다. 이 삼 구형 같은 경우가 담양식이 저희가 한 게 유니콘에서 나오는 이러한 직화훈연 초벌기가 여러 가지 다양한 모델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우리 그 이용범 대표님한테도 제가 와가지고 어, 하려고 하는 아이템이 뭐냐, 거기에 따라서 저희가 이제 직화훈연 초벌기가 있고 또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담양식이 있거든요. 담양식이라는 건 뭐냐면 어, 이렇게 삼백이십 겹석쇠를 가지고 자기네들이 원하는 돼지갈비랄지 매운 불돼지랄지 매운 갈비랄지 양념갈비랄지 이것을 거의 완버르는 개념으로, 물론 이제 뭐 오십 퍼센트를 익힐 수도 있고 칠십 퍼센트를 익힐 수도 있고 백 퍼센트 익혀서 내줄 수도 있는, 어 그래서 뭐 여기 담양에 가면은 그런 전설적인 맛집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땡땡이 식당이랄지 땡땡이 숯불갈비랄지 이런 전설적인 맛집들이 거의 백 퍼센트 익혀서 나가는, 그래서 일명 담양식 숯불 돼지갈비라는 어떤 그런 고유명사를 얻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지금 광주시 북구 동림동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광주 사람들은 이런 문화에 굉장히 익숙해져 있어요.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 그 이용범 대표님이 언제부터 이것을 좀 염두에 뒀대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많이 인터넷이나 유튜브를 검색을 하다 보니까 자연적으로 우리 이제 유니콘 시스템 그러한 이제 광고 그 유튜브를 많이 이렇게 보게 됐대요. 많이 보게 되는데, 어 제가 이제 열정적으로 하는 그러한 것을 보게 되고, 오, 우리 어 유니콘 시스템 대표님하고 한번 어 이렇게 미팅을 해가지고 한번 진행을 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제가 얼마 전에 내려와 가지고 일 차 일머리를 잡아줬어요. 여기는 이렇게 이제 지금 이렇게 보시다시피 홀을 이렇게 홀 안쪽에다가 이렇게 설치를 했어요. 바로 이쪽으로 이렇게 돌려서 보시게 되면은 좌측으로 주방이 있고 이쪽에 또 이렇게 소 이렇게 모임을 할 수 있는, 오, 여기도 이렇게 안쪽에 새 테이블이 돼 있네요. 이렇게 해서 소모임을 할 수 있는 그러한 또 룸이 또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는데, 제가 와서 이렇게 보게 되니까 주방에도 이렇게 오픈돼 있고 센트럴 키친 시스템으로 돼 있고 종업원들이 굉장히 많아요.
종업원들이 막 네 명, 다섯 명 정도가 저녁에 출근을 해가지고 이렇게 서빙을 해준다고 해서 뭔가 activation한 그러한 제가 뉘앙스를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유니콘 담양식 직화훈연 초벌기 삼 구 특대 부스 후드형을 마치 이순신 장군의 거북선처럼 멋지게 지금 세팅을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담양식이라고 하는 것은 유니콘에서 나오는 것은 삼 구형, 사 구형, 오 구형 이런 식으로 지금 세팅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삼 구형은 전면 사이즈가 천팔백, 사 구형은 이천백오십, 오 구형은 이천오백. 그래서 폭은 칠백, 바닥에서 이렇게, 어, 하우스형 후드까지 높이가 이천삼백오십이 나오거든요. 지금 여기도 보시다시피 천장구가, 어, 요렇게 덴조 마감을 하지 않아 가지고 한 삼 미터 정도 나와요. 이게 하리고까지 하면은 한 이천칠백, 팔백이 나오더라고요. 지금 이렇게 상부로 닥트라인이 이백오십 닥트라인이 돼 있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뿌리찌를 해서 한번 지금 자 운영을 할 생각으로 돼 있습니다. 제가 좀 더 가까이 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가까이 가서 보시게 되면은 유니콘 담양식은 제가 지금 편의상 요렇게 지금 석쇠를 올려놨지 않습니까? 이게 지금 삼백이십에 삼백이십짜리예요. 어, 서스 스댄 망석쇠가 있어요. 이게 이 종류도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뭐 동망 겹석쇠도 있고 철석쇠도 있고 이렇게 스댄 망석쇠도 있고 하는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남자분들이 막 쓰기에는 저희가 이러한 스댄 망석쇠를 권장을 하거든요. 오래 쓸 수가 있고 녹이 나지 않고 위생적이기 때문에 이러한 스댄 망석쇠를 쓴다. 근데 이게 또 여자분들이 쓰기에는 약간 무게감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 사이에다가 또 돼지갈비나 이런 것을 낑겨서 어, 고기를 이렇게 돌려가면서 구워야 되지 않습니까? 고기를 이렇게 돌려가면서 구워야 되기 때문에 약간 무게감이 있어서 어, 남자 여성분들이 하기에는 조금 무게감이 있다는 거. 이렇게 봐가지고 일 구형, 이 구형, 삼 구형이 있는데, 유니콘 이 담양식 초벌기는 지금은 일 대 일로 지금 보시다시피 어, 백삼십오 와트짜리 송풍기가 장착되어 있다는 것이 유니콘 초벌기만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우리 아까 이용범 대표님도 잠깐 시연을 해봤다시피 백삼십오 와트짜리가 직접적으로 숯불에다 때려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숯이 좀 약해진다 싶으면 웽 돌려주게 되면은 십 초, 이십 초 사이에 숯이 살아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요것은 저희가 계속, 어, 이 송풍기는 작동을 하는 게 아닙니다. 어느 분들이 이제 착각을 하는데 송풍기를 계속 돌려놓다 보면은 제가 그러지 않습니까? 맛있는 연기라고 하지 않습니까? 왜냐면 우리가 이러한 초벌 참숯구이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일명 제가 그러지 않습니까? 연기 사우나, 연기 코팅을 고기한테 입혀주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말하는 연기 코팅이라는 것은 하얀 연기, 백화 현상을 말하는 거예요. 끓음을 입히면 안 되겠죠. 그러면 고기에서 격한 냄새가 나니까 하얀 어, 백화 연기를 일으키기 위해서는 뭐냐면 숯불이 어느 정도 강도가 있어야 고기 기름이 떨어질 때 평평 하면서 바로 하얀 연기가 발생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조절을 어, 유니콘 이 담양식 직화훈연 초벌기는 어, 각 한 그 초벌함마다 백삼십오 와트짜리 송풍기가 장착이 돼 있기 때문에 강력하게 직접적으로 때려주거든요, 숯불에다가. 그래서 하부에는 또 물받이 서랍이 있고 요렇게 돼 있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할 수가 있다는 거. 그래서 어, 숯불이 좀 약하다 싶으면 웽 돌려주고 웽 돌려주고 해서 잠깐 잠깐씩 숯불의 강도를 보면서 자기네들이 일 구에서는 좀 그 강불로 하고 이 구에서는 중불로 하고 삼 구에서는 약불로 하고 이런 식으로 강중약을 잘 조절하면서, 왜냐하면 담양에 가면은 어, 땡땡이 식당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가서 보시게 되면 일 번에서 십구까지 돼 있거든요. 그러면은 그런 맛집들이 왜 일 번에서 십구까지가 왜 있겠습니까? 그만큼 어, 직화초벌하고 훈연초벌을 동시다발적으로 하기 위해서 일 번에서 십구까지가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분을 정확히 아시고 그걸 압축해 놓은 것이 이러한 그 유니콘 담양식 직화훈연 초벌기 삼구형, 사구형, 오구형 초벌기라는 것을 분명히 인지를 하시고 어, 사용을 해야 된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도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홀 안에다가 이걸 설치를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이영본 대표님도 오, 신 대표님 이렇게 설치를 하게 되면 혹시 열기, 연기, 냄새 등이 홀 이 바깥쪽으로 이렇게 토출이 되지 않느냐 하는 걱정의 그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보게 되면은 거의 하우징, 집을 지어주지 않습니까? 좀 표현하기가 그러지만은 어떻게 보면 도그하우스 집 지어주는 것처럼 완전히 밀폐형으로 지어주거든요. 지금도 여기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요걸 이렇게 들으면은 전면에 이렇게 세이프 가드 창이라고 해서 세이프 가드 방열판이, 그래서 우리 이영목 대표님도 오, 신 대표님 이거 좀 뭐 들라고 이걸 앞면을 이렇게 가리게 하냐 그렇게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작업자의 안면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이게 지금 여기까지 내려오는 게 가슴까지 내려오거든요. 이렇게 전면을 들어 보이면 바깥이 이렇게 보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것이 있고 없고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요. 왜냐하면 작업자가 이 불 앞에서 계속 초벌을 하다 보면은 얼굴에 화기를 먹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지금 여름에 덥고, 그리고 홀 쪽으로도 또 연기, 열기, 냄새 등이 토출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어, 유니콘은 좀 디테일하게 이런 전면에 또 방열판을 해드리고, 또 좌측으로 가게 되면 이렇게 쪽판이라고 해서 지금은 이런 식으로 지금 좌측 쪽판을 또 옵션으로 저희가 이렇게 설치를 해줬어요.
아무래도 우측에서 좌측으로 이렇게 바람을 때리다 보니까 마지막에서 회오리 쳐서 이게 나오는 경향이 좀 있더라고요, 일부가. 그래서 저 쪽판을 저렇게 좌측 끝에다 달아주다 보니까 이렇게 회오리 쳐가지고 어, 냄새나 열기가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거 요렇게 되어 있다고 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니콘 담양식 직화훈연 초벌기 같은 경우는 하부에 본체 바디가 있고 중간에 강화유리 디귿자 모양으로, 이게 일반 유리가 아니고 강화유리입니다. 강화유리 부스가 있고 상부에 이렇게 하우스형 집 모양 하우스형 후드까지 이렇게 일 대 일 대 일로 이렇게 일체형으로 돼 있다는 것이 유니콘 담양식 직화훈연 초벌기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실내 공간, 오픈된 공간에서도 어 이렇게 편하게 어 참수 초벌에서 백 퍼센트 완벌까지 할 수 있는 시스템이 유니콘 담양식 직화훈연 초벌기라고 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장맛비가 지금 북상하고 있는데 오늘 제가 광주시 북구 동림동 시간돼지 동림동 본점 우리 청년 씨이오 어, 이용범 대표님이 늦게까지 어, 또 이렇게 어, 거리낌 없이 저희를 또 이렇게 환대를 해주시고, 그래서 오늘 제가 편하게 작업을 하고 올라가게 됐다는 거. 저희도 그렇습니다. 누구나 먹고 살라고 하지 않습니까? 다 힘들어요. 지금 같은 시절을 난세 지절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안 힘든 사람이 어디 있어요? 대한민국에 다 먹고 살기 힘듭니다. 그러나 자기가 맡은 바 일을 저희도 죽기 살기로 하는 수밖에 없다고 보여져요. 우리 같은 소시민들은 뭐 별 수 있습니까? 뭐 빌딩을 사놓은 게 있어요? 땅을 사놓은 게 있어요? 없어요. 저희도 그냥 자그마한 공장을 운영을 하면서 전국에서 그래도 이러한 어, 참수 초벌에서 완벌까지 하는 시스템을 찾는 분들이 정말로 저희한테 전화가 많이 와요. 저희가 적게는 하루에 오십 통화에서 거의 백 통화 이상의 전화가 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떤 때는 좀 응대가 늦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 점에 대해서 어떤 분들은 좀 오해를 하시는 분도 있는데, 저 역시도 현장 일도 해야 되고 와서 이렇게 지방까지 내려와서 이렇게 세팅도 해줘야 돼요. 어, 근데 제가 근다고 해서 이것을 저희는 직원을 제가 보낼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면 현장에서 꼭 트러블이 발생을 해요. 어떤 문제가 발생을 하면은 제가 여기 대표님하고 직접 다이렉트로 하니 어떤 문제점을 해결을 하면 되는데 직원은 그런 권한이 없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면은 어떤 트러블이 발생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는 어, 그런 경우가 있었는데 지금은 제가 직접 이렇게 지방까지 내려와서 직접 세팅을 해드리고 또 사용 설명서도 어, 이렇게 구두지만은 또 이렇게 해주고, 제가 또 유튜브를 찍어서 유튜브에다가 이런 식으로 지금 나레이션을 해놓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유튜브라는 것은 어, 언제든지 편하게 누구나 들어가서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제가 잠깐 여기 이용범 대표님하고도 한 시간 동안 제가 잠깐 설명을 해줬어요. 우리 기계에 대해서. 그지만은 또 서로 정신이 없다 보니까 듣고 나면 다 잊어먹어요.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 근데 유튜브에다가 제가 이렇게 나레이션을 해서 해놓으면 언제든지 궁금하면은 유튜브에 들어가서 하면 아 맞아, 그때 어, 신 대표님이 이렇게 이렇게 설명을 했구나 라는 것을 또 확인을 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또 그리고 언제든지 문제가 생기면 저희하고 소통이 또 가능하니까 저희가 뭐 어디 달나라로 이사 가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희도 대한민국 안에서 먹고 살라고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입니다. 아, 그러니까 오해들 하지 마시고 좀, 어, 어떤 delay 되는 부분이 있더라도, 어, 저희도 힘들게 정말 만들어서 오거든요. 쉽지 않은 작업이에요. 그래도 유일하게 대한민국에서 이러한 참수 직화훈연 초벌기를 이렇게 현장에 와서 세팅해주는 업체는 거의 유니콘 시스템이 독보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방금도 이용범 대표님하고도 했더니 이용범 대표님도 긍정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자기도 많은 걸 알아봤대요. 광주에도 알아보고 여러 가지를 알아봤는데, 아, 그래도 유니콘 시스템에서 이렇게 직접적으로 유튜브에다가 모든 걸 저는 오픈하지 않습니까? 오픈을 하고 나레이션을 해놓, 이렇게 해놓다 보니까 더 믿음이 가고 신빙성이 있어 보이더라 하고, 어, 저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정말로 많은 우여곡절을 겪고 시행착오를 많이 겪어서 지금의 이러한 정말 제가 어, 노상 말하지 않습니까? 이순신 장군의 거북선을 만드는 심정으로 제가 이러한, 어, 초벌기를 만든다고, 현재까지도 정말로 이러한 그 유니콘 시스템처럼 이러한 초벌기는 거의 유니콘 시스템 초벌기가 대한민국에서 거의 독보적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저 역시도 많은 시행착오를 거치고 업그레이드를 돼서 어쨌든 간에 요즘 같은 난세 시절에 이게 적은 돈이 아니지 않습니까? 이게 올 스댄이거든요. 올 스댄으로 다 금형으로 제작을 하다 보니까 금액이 만만치 않아요. 그러면은 사람은 그렇습니다. 이게 내가 투자한 만큼 효과를 보면 덜 서운하잖아요. 근데 내가 투자를 했는데 무슨 이따위가 있나 이런 식으로 하면 서로 짜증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우려하는 것도 어 어차피 돈은 투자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건데, 그러면은 뭔가 좀 서로 효과를 보고 정말로 대박행진으로 승승장구하는 소식이 들려오면 저 역시도 얼마나 기분이 좋습니까? 예, 다른 거 없습니다. 노래 잘하는 가수한테는 잘한다라고 우리가 칭찬의 박수를 쳐주는 것처럼 우리 기계를 쓰고 정말로 사장님 덕분에 대박났어요 하는 그런 소식이 들려오면 저 역시 얼마나 어, 우쭐해지고 기분이 좋지 않겠습니까? 그래 역시나 오늘도 제가 좀 너스레를 많이 떨었는데 어, 우리 청년 씨이오 이용범 대표님이 너무 저희를 좀 어, 편하게 이렇게 해주고 끝까지 정말 지금 새벽 두 시가 넘어가고 있거든요.
어, 이런 시간에 이렇게 끝까지 협조를 해주신 거에 대해서 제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그냥 올라가려다가 제가 도저히 어, 이용문 대표님한테 양해를 구했어요. 제가 유튜브를 하나 찍고 올라가야겠네요. 왜냐하면 여기 한번 내려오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저렇게 찍고 올라갔더니 어, 간다고 했더니 이용문 대표님이 흔쾌히 또 승낙을 해주시는구만요. 너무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이용문 대표님이 그리고 어, 시간돼지 동림동 본점이 앞으로 프랜차이즈를 활발하게 진행할 예정이라고 해요. 자기가 거의 뭐 십 년 가까운 세월 동안 이 외식업 쪽에 근무를 했고 어, 지금도 몸담고 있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한번 프랜차이즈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하니까 우리 시간돼지, 우리가 그러지 않습니까? 어이 친구, 시간돼지? 어 미팅하게 우리 동림동 본점 시간돼지에서 한번 만나게, 이렇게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서 시간돼지 어, 동림동 본점이 앞으로도 승승장구하는 모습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 광주시 북구 동림동에서 자 유니콘 시스템 신찬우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